데이트 코스도 좋고 가족끼리 여행 가도 좋다는 필수 코스 원주 소금산 출렁다리 제가 다녀와 봤습니다. 출렁다리와 울렁다리 두 가지가 메인인데 전체를 돌아오면 약 2시간 반 코스입니다. 입장료는 대인 9,000원, 소인 5,000원이고 만 7세가 안되면 공짜입니다. 처음에 산을 살짝 올라가면 출렁다리부터 나옵니다. 어차피 튼튼하게 만들었겠지 하는 믿음이 있어서 안심은 되지만 생각보다 많이 흔들리고 생각보다 높습니다. 특히 바닥이 잘 보이는 구조로 되어 있는 게 꼭 일부러 그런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걷는 진동으로도 꽤 흔들흔들하는데 역시 다리 중간에서 가장 크게 흔들립니다. 총 200m라 하는데 무섭지만 재밌습니다. 중간에 휴게소가 나오는데 쓰레기통이 따로 없습니다. 손에 들고 있는 쓰레기는 가져가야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화장실에서 쓰레기 봉투를 발견했습니다. 휴게소 이후 출렁다리까지 긴 데크길을 따라 걷습니다. 길이 꽤 길어서 중간중간 쉬는 구간이 나옵니다. 울렁다리 빨리 가야지 하는 목적의식으로 가면 지루할 수 있습니다. 산책한다 생각하며 걷기를 추천합니다. 산이 가파른 곳에 데크를 지은 것인데 공사하신 분들이 꽤나 고생하셨을 듯 합니다. 중간 쉴 때 포토존이 나오는데 경치가 엄청 좋습니다. 울렁다리 가기 직전에 스카이타워라고 마치 헬기 착륙장 같이 생긴 곳이 나옵니다. 여기서 사진도 실컷 찍고 뒤로 돌아 돌산도 구경하면 됩니다. 울렁다리는 출렁다리보다 2배 긴 약 400m라고 합니다. 얼마나 출렁일까 내심 기대했는데 많이 출렁이지 않아 실망했습니다. 바닥이 보이긴 하지만 역시 실망입니다. 울렁다리 끝에 도착하면 산길을 내려가는데 지금 에스컬레이터를 공사 중에 있다고 합니다. 완공되면 꽤 편할 듯 합니다. 나오라쇼 공연장 맞은편에 수직의 절벽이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암벽을 타고 있었습니다. 대단합니다. 집에 가며 10,000원에 옥수수 동동주인 출렁주 2통을 사왔습니다. 이게 개꿀맛이라 강추드립니다. 끝.
And her gold is not in her. She's a